안녕하세요. 한국 공군이 KF-21 보라매로 대성공을 거뒀어요. 최근 KF-21 레이더 EMP 시험이 화제예요. 축구장 30개 크기를 파괴할 위력을 보여줬죠. 이 시험은 2025년 3월에 진행됐어요. 한국항공우주산업 KAI 이 주도한 프로젝트였어요. KF-21은 첨단 AESA 레이더를 장착했어요. EMP, 전자기파 공격으로 적 시스템을 무력화했죠. 축구장 30개 면적은 약 21만 제곱미터예요. 그만큼 강력한 파괴력을 입증한 거예요. 전문가들은 이번 시험을 높이 평가했어요. KF-21 E 4.5세대 전투기에 정점을 찍었다고 했죠. EMP 시험은 적 레이더와 통신을 마비시켜요. 공중전에서 압도적 우위를 확보할 수 있죠. KF-21은 스텔스 성능도 갖췄어요. 적 탐지망을 피하며 임무를 수행할 수 있어요. 이번 시험은 경남 사천에서 이뤄졌어요. 한국 공군의 시험 비행단이 참여했죠. 결과는 놀라웠어요. 목표물은 완전히 무력화됐고 시스템은 즉시 셧다운됐어요. KF-21은 기존 전투기를 뛰어넘었어요. F-16이나 유로파이터보다 우수하다는 평이죠. 특히 EMP 무기는 현대전의 필수예요. 전자장비 의존도가 높은 시대이기 때문이죠. 한국 공군은 KF-21을 120대 도입할 계획이에요. 2026년부터 실전 배치가 시작돼요. 이 소식은 해외에서도 주목받았어요. 특히 캐나다에서 뜨거운 반응이 나왔어요. 캐나다는 원래 F-35 도입을 검토했어요. 미국 록히드 마틴의 스텔스 전투기였죠. 하지만 KF-21의 성능을 보고 놀랐어요. 캐나다 공군이 구매를 고려하기 시작했어요. 캐나다 매체들은 KF-21을 극찬했어요. F-35보다 비용 대비 효율이 뛰어나다고 했죠. F-35는 대당 1억 달러를 넘어요. 반면 KF-21은 약 6천만 달러로 저렴해요. 캐나다 정부는 국방 예산을 아끼고 싶어 해요. KF-21이 매력적인 선택지가 됐어요. 캐나다 국민들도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어요. 자국 기술로 만든 전투기를 원한다 는 의견이죠. KF-21은 캐나다의 북극 방어에 적합해요. 넓은 작전 반경과 강력한 무장이 장점이에요. 캐나다 전문가는 EMP 기능이 혁신적이다 라고 했어요. 적의 드론 공격을 막을 수 있다 고 평가했죠. 이 소식에 미국은 당황했어요. F-35 수출 시장이 흔들릴까 걱정했죠. 록히드 마틴은 캐나다에 압박을 가했어요. F-35가 더 우수하다 며 설득에 나섰어요. 하지만 캐나다 공군은 KF-21 시험 결과를 주목했어요. 실전 능력이 입증됐기 때문이죠. 미국 언론은 KF-21 이 판도를 바꿨다 고 보도했어요. 미국의 독주가 위협받고 있다 고 했죠. KF-21의 성공은 한국 방산의 위상을 높였어요. 전 세계가 K방산을 주목하게 됐어요. 캐나다의 선택은 아직 확정되지 않았어요.
하지만 KF-21에 대한 관심은 확실히 커졌어요. 미국은 F-35의 장점을 강조했어요. 5세대 스텔스 전투기 라며 경쟁력을 내세웠죠. 그러나 KF-21은 준스텔스 성능을 자랑해요. RCS 레이더 반사 면적 가 0.5m 2로 낮아요. F-35의 RCS는 0.001m 2 수준이에요. 하지만 가격 차이를 고려하면 KF-21이 유리하죠. 캐나다 공군은 다목적 전투기를 원해요. KF-21은 공대공, 공대지 임무를 모두 소화해요. KF-21의 EMP 시험은 단순한 성공이 아니에요. 한국 공군의 미래를 보여준 사건이에요. 시험 과정은 철저하게 준비됐어요. 국방과학연구소, 에드가 기술을 뒷받침했죠. EMP 무기는 전자파를 방출해요. 적의 전자장비를 순식간에 무력화시켰어요. 축구장 30개 크기는 상징적인 수치예요. 실제 전장에서 더 큰 효과를 낼 수 있죠. KF-21은 GE의 F414 엔진을 사용해요. 최대 추력 22,000파운드로 강력하죠. 이 엔진은 초음속 비행을 가능하게 해요. 속도는 마하 1.8에 달했어요. 시험 중 KF-21은 고난도 기동도 선보였어요. 롤링과 고각 비행이 포함됐어요. 캐나다 공군은 이런 성능에 주목했어요. F-35보다 기동성이 뛰어나다는 평이죠. 미국은 KF-21의 성공을 경계했어요. 수출 시장에서의 경쟁이 치열해졌기 때문이죠. KF-21은 블록 1과 블록 2로 나뉘어요. 2028년까지 40대, 2032년까지 80대가 배치돼요. 블록 3에서는 내부 무장창도 검토 중이에요. 5세대 전투기로의 진화 가능성이 있어요. 캐나다 언론은 KF-21 이 game changer 라고 했어요. 미국산 무기에 대한 이라는 평가였죠. KF-21의 EMP 시험은 비밀리에 진행됐어요. 2025년 3월 25일에 결과가 공개됐어요. 시험 장소는 사천 공군 기지였어요. 보안이 철저히 유지된 환경이었죠. EMP 파괴력은 전자장비에 치명적이에요. 적의 미사일 방어체계도 무력화할 수 있어요. 한국 공군은 이번 시험으로 자신감을 얻었어요. KF-21이 주력 전투기가 될 전망이에요. 캐나다의 반응은 SNS에서도 뜨거웠어요. KF-21을 도입해야 한다 는 글이 많았어요. 캐나다 네티즌들은 F-35는 너무 비싸다 고 했어요. KF-21이 실용적이다 라는 의견이죠. 미국은 KF-21의 수출 가능성을 우려했어요. 동맹국들이 미국산을 외면할까 걱정했죠. KF-21은 동남아와 중동에서도 관심을 끌었어요. 필리핀과 사우디가 잠재 고객이에요. 캐나다 공군은 북극 지역 방어를 강화하고 싶어해요.
KF-21의 작전 반경이 적합했어요. KF-21은 최대 2900km를 비행할 수 있어요. 연료탱크 추가 시 더 늘어날 수 있죠. EMP 시험 성공은 K방산의 기술력을 보여줬어요. 한국이 세계 시장에 도전장을 내밀었어요. 미국은 F-35의 유지비가 높다고 인정했어요. 대당 연간 3천만 달러가 든다고 했죠. 반면 KF-21은 유지비가 저렴해요. 캐나다가 이를 주목한 이유 중 하나예요. KF-21의 AESA 레이더는 한화 시스템이 개발했어요. 1200개의 T, R 모듈을 장착했죠. 이 레이더는 F-35의 AN, APG-81과 비슷해요. 탐지거리와 정확도가 뛰어났어요. 캐나다 전문가는 KF-21이 다재다능하다 고 했어요. 현대전에 최적화됐다 는 평이죠. KF-21은 공대공 미사일 7.7톤을 실을 수 있어요. 미티어와 AIM-120을 장착 가능해요. 미국은 KF-21의 EMP 기술을 분석 중이에요. 경쟁력을 유지하려는 움직임이죠. 캐나다 공군은 KF-21 시뮬레이션도 요청했어요. 실전 배치 시나리오를 검토 중이에요. KF-21의 성공은 한국 공군의 자부심이에요. 국산 전투기로 세계를 놀라게 했죠. EMP 시험은 약 6개월간 준비됐어요. 수백 명의 엔지니어가 참여한 대규모 프로젝트였어요. 시험 결과는 국방부에 보고됐어요. 완벽한 성공이라는 결론이 나왔죠. 캐나다 정부는 KF-21 구매를 논의 중이에요. 2026년 실전 배치 시점에 맞춰 검토해요. 미국은 캐나다에 F-35 할인을 제안했어요. 하지만 캐나다의 태도는 미지수예요. KF-21은 약 8조 원이 투입된 사업이에요. 20년간의 노력 끝에 결실을 맺었어요. 캐나다 공군은 50대를 도입할 가능성이 있어요. 총 30억 달러 규모의 계약이 될 전망이에요. 미국 언론은 KF-21이 미국을 긴장시켰다 고 했어요. 방산시장이 재편될 것이라는 예측이죠. KF-21의 EMP 시험은 단순한 기술 시연이 아니에요. 한국의 국방력을 세계에 알린 사건이에요. 이 주제가 세계를 뜨겁게 달궜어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2. 기고, 한국 방위산업의 성장과 법적 지원 필요성. 최근 한국의 방위산업은 기술력과 경쟁력을 바탕으로 국제무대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다. 2024년 한국의 방산 수출액은 약 95억 달러를 기록하며 세계 10위권 방산 수출국으로서의 입지를 공고히 했다. 이러한 성과는 육해공 각 분야의 혁신과 노력의 결과이면서 동시에 국제시장 진출에 따른 법률적 지원의 필요성을 더욱 부각시키고 있다.
한국의 K9 자주포는 세계 자주포 시장 점유율의 50% 이상을 차지하며 현재까지 10개국에 수출됐다. 특히 폴란드, 핀란드, 호주 등 주요국들이 채택하면서 전장에서의 신뢰성을 입증했다. 엔진 국산화를 통해 독일 정부의 승인 없이도 중동 등 다양한 시장으로의 진출이 가능해졌으며, 이러한 대규모 방산 수출은 계약 이행 보증, 수출 통제 규정, 기술 이전 제한 등 법적 검토가 필수적임을 보여준다. 그러나 일부 국가에서는 계약 체결 후 무기 인도 과정에서 법적 분쟁이 발생하거나 수출 허가 지연으로 인해 일정이 차질을 빚는 사례가 있었다. 이러한 문제는 국제 규범을 고려한 철저한 법률 검토와 사전 조치를 통해 예방할 수 있다. 미국의 대중국 견제 전략이 본격화되면서 해군력 확장이 진행되고 있으며, 이에 따라 한국 조선업체들은 동맹국과의 협력을 통해 선박 건조 및 유지보수 사업에 참여하고 있다. 한국은 세계적 수준의 군함 및 잠수함 건조 기술을 보유하고 있으며, 대한민국 해군의 차세대 구축함 KDDX 과 장보고 III급 잠수함 프로젝트는 해외 시장에서도 큰 관심을 받고 있다. 하지만 과거 한국 조선업체가 해외 해군 선박 건조 계약을 체결한 후 기술 이전 범위 및 유지보수 책임을 둘러싼 법적 분쟁이 발생한 사례가 있었다. 이는 방산 계약의 특성상 장기적인 법적 대응과 계약 구조의 면밀한 검토가 필수적임을 시사한다.